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모드는 제가 바로 핵폭탄을 가져왔거든요. 여러분들 오늘 핵폭탄 모드 좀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거 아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차량은 바로 비엠더블유 엠 팔 어, 야무진 스포츠카 느낌의 <clears throat> 차량 준비했습니다. 아우, 오, 야, 안쪽 내부 개좋네. 오, 뭐야. 야, 씨. 느낌 살아있네. 오, 아, 뭐야. 지미야. 이 새끼 아빠 차 끌고 가. 이런 개새끼가 이거. <clears throat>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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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뭐야. 전봇대. <clears throat> 저 새끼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어? <clears throat> <laughs> 뭐야, 쟤는 또. 자, 여러분 네 개 제가 한번 핵폭탄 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핵폭탄 장전! 핵폭탄 발사 준비! <clears throat> 발사! 자, 저기다 한번 쏴볼게요. 여기다가 가다! 어? 새끼들이 빨리빨리 안 오냐? 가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더 와, 더 와. 더 와! 어, 이렇게 되면 앞으로도 오기 때문에 어, 쭉쭉 와, 쭉쭉 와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가다! 폭발은 예술이다! <laughs> 야, 미쳤는데, 미쳤는데? 이게 바로 핵폭발의 위력인가? 어? 이게 바로, 아! 이게 바로 핵폭발의 위력이구만. 야야야야야. 새끼들 아직도 정신 못 차리지, 이 새끼들아!
아, <laughs> 아, 아, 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지. 아, 잠깐만. 사라지는데? 어, 야, 후폭풍, 어! 후폭풍 뒤진다, 야, 야, 야. 야, 후폭풍 개오지네. 오케이. 충분하다, 이제. 그 순간을 기다렸다! 야! 해치웠다!
패배.
안 돼! 아니, 이게 안 죽어? 아니, 이게, 이게 안 된다고? 어, 기다려봐. 아니, 이 새끼들아. 지금 코로나라고 지금 밖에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 이런 새끼들이 핵을 먹어야 돼요. 개놈 새끼들 뒤져, 이씨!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어? 아니, 이 새끼들아. 집에 들어가 있으라고. 오, 뭐야, 검게 그을린 거 봐. <laughs> 이봐, 이봐. 여기 사람들 많잖아. 여기다 한번 쏘면 이제 끝나는 거지, 이제. 간다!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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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돌 굴러가요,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 어, 그래도 몇 명 살아남았네? 와, 씨. 야, 이게 뭐야. <laughs> 내가 간 게. 야, 야, 미쳤네. 어. 아, 위력이 이렇게 해야 더 많이, 많이 더 죽나? 아, 어, 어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야, 무적 풀고 하면 죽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이 새끼들아. 제 혼돈 파티다. 아, 부족한데, 부족한데 더 있어야 되는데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좀 더, 좀 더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가자! 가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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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야, 씨. 미쳤네, 미쳤어. <laughs> 어. 야. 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장난이 아니구만. 어. 와. 와. 여러분들, 핵의 위력이 여러분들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예? 조용하세요. 조용하세요. 아씨. 아, 이게 세이씨. 도로 봉쇄합니다. 도로 봉쇄합니다. 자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뒤에 있는 애들 빨리빨리 와라. 그래, 그래, 그래. 가만히 있어. 야, 뒤에 더 오라 그래. 더 와, 더 와, 더 와. 그렇지, 그렇지. 경찰, 경찰, 경찰까지 오라 그래. 제대로다, 제대로다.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이 정도로 안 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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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경찰 애들 싹 다 오라 그래. 새끼들 이거 미쳤나 이거 씨. 아, 뒤에 차들이 더 안 오는데? 어, 뒤에 차들이 안 오네. 안 되겠다. 아니야, 이거, 이거 소환하다가 버스 날아갈 수도 있어. 야, 왜 이렇게 차들이 안 오냐? 더, 더 와야 되는데. 더 오라 그래, 더 오라 그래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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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직이야, 아직이야. 더 오라 그래, 더 오라 그래. 그렇지. 뭐야? 이 새끼들이, 씨.
중구난가. 자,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다! 와씨. 이야, 다 날아갔어, 다 날아갔어. 야, 헬기가 못 뜨는데? 헬기 너도 핵맛 좀 마라! <laughs> 내가 바로 이 세계의 신이다. 어, 좋았어, 좋았어.